그래서 앞으로 골고루. 안녕하십니까, 검도하는수리사 신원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다섯 번째 색소폰 관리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사 탄 색소폰에 묻은 물기를 제거하는 방법을 실습해 보았고요. 오늘은 다섯 번째로 어, 끈적이는, 패드가 끈적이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실습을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이것이 정답이다 이건 없습니다. 시중에 워낙 많은 그 물품들이 나와 있고요. 예, 재료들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한번 비교 검색해 보시고 어, 내가 하기 편하고 예, 하는 방법들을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알려드리는 것은요, 거의 비슷합니다. 나오는 재료의 차이지, 예, 사용하는 것들은 거의 비슷하니까 그 중에 하나 선택해 보십시오. 먼저 파우더 페이퍼, 야마하에서 나오는 <clears throat> 파우더 페이퍼입니다. 야마하 파우더 페이퍼는 뭐냐면요, 종이에 하얗게 분가루가 묻습니다. 예, 종이에 하얗게 분가루가 묻는, 예, 파우더를 묻혀놓은 종이인데요. 이거를 한 장을 다 쓰게 되면은 좀 크잖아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잘라서 두 장을 만듭니다. 대각선으로 잘라서 두 장을 만드시고 이렇게 두 장을 만드신 다음에 끈적이는 패드, 네, 악기에 끈적이는 패드. 야마하 파우더 페이퍼는요, 보시면 앞뒤에 글씨가 보일 텐데요. 글씨가 진한 부분에는 파우더가 안 묻어 있습니다. 그냥 종이 부분이고요. 글씨가 연한 부분에다가 파우더를 묻혀놨기 때문에 이 글씨가 연한 파우더가 묻어있는 부분을 패드, 잘 달라붙는 키, 뭐 솔샤키 같은 경우, 예, 패드에 파우더가 묻어있는 부분이 올라가게 하고요. 패드를 닫은 상태에서 살짝 누르고 잡아 당겨 주시면 패드에 하얗게 가루가 묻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영상이니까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한번 해보시면, 예, 하얀 가루가 묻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하얀 가루가 묻어나 있으면은 불면서 침이나 물기에 의해서 떡이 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바른 다음에 가루를 가죽에 골고루 좀 묻혀주시는, 예, 작업을 한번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파우더 페이퍼 사용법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파우더가 묻어있는 부분, 파우더가 묻어있는 부분이 가죽, 패드에 가게 해놓고 키를 잡은 상태에서 잡아 당겨주시면 됩니다. 잡아 당기시면 안에, 패드 안에 하얗게 가루가 묻게 되는데요. 그 묻은 가루를 면봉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묻혀주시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파우더 페이퍼에 대한 설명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수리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인데요. 수리할 때는 어, 끈적이는 패드들의 이런 고운 사포, 뭐 한 이천 방 되는 고운 사포를 가지고 먼저 톤 홀, 예, 패드가 닿는 부분, 그 홀을 좀 제거, 이물질들을 좀 제거해주는 작업을 먼저 합니다. 하는 방법은요, 톤 홀에 이 사포를 넣어서요, 당겨줍니다. 그러면서 톤 홀에 묻은 이물질, 이물질들을 먼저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제거한 후에는 톤 홀 부분을 한번 면봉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이물질들이 다시 좀 묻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이물질들이 묻어 나오게 한 후에, 그 다음에 방금 했듯이 파우더 페이퍼, 예, 파우더 페이퍼를 이용해서 패드를 한번 더 닦아내 주시면, 예, 끈적이는 부분들이 많이 완화가 됩니다. 이거는 일회성은 아닙니다. 일회성은 아니고요. 몇 차례에 걸쳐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연주 후에 물기가 마르고 한번 또 물기가 마른 상태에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연주 후에 물기가 있잖아요. 물기를 제거해주고 다시 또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몇 번 반복하셔야 되고요. 한 번에 끝나는 부분은 아니니까, 어, 귀찮더라도 예, 악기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시간과 정성은 꼭 들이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한 것은 파우더 페이퍼에 대해서 한 거고요. 또 액체 같은 것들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 패드가드라고 해서 액체들이 나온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도 파우더 페이퍼를 쓰는 방법하고는 거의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붓에 이렇게 달려있는 건데 이거를 패드에 바릅니다. 패드에 바릅니다. 네, 한번 바르면 많은 양이 묻기 때문에요. 저 같은 경우는 면봉으로 조금 윗부분에 좀 묻혀놓은 상태에서 면봉으로 한번 싹 패드 자체를 다 닦아주거든요. 네, 그래서 패드가드라고 하는 제품이 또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포로 먼저 톤 홀을 갈아내 주시고, 예, 갈아낸다고 해서 톤 홀을 막 문질러서 깎아내는 게 아니고요. 고운 사포로 그 톤 홀 윗부분, 윗부분에 묻은 이물질이나 먼지들만 제거해 주는 겁니다. 가볍게 제거해 주는 거니까요. 톤 홀을 먼저 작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파우더 페이퍼랑 패드 가드를 이용해서 패드를 패드에 묻혀주면, 이렇게 하면 이제 끈적이는 것들은 어느 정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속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어, 한번 해봤는데 다음에 하니까 또 끈적거리네? 당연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관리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어, 악기를 연주 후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깨끗하게 관리하시고 청소해 주시고, 예, 그렇게 해서 어, 조금 더 원활하게 악기 연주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달라붙는 키가 G 샵, 예, E 플랫, 뭐 도샵, 네. 그리고 위에서는 비스, B 플랫, 네, 이 키들 참 많이 달라붙습니다. 연주하다 보면. 그러면 참 난감합니다. 악기점에 가도 그때뿐이고, 예, 저도 오셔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처럼 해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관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요. 끈적이는 거는 이제는 스스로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고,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키가 작동을 안 한다거나 그러면 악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악기점에서 점검 겸 같이 한번 받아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서초동에서 색소폰 수리 전문샵을 운영하고 있고요. 검도하는 수리사 닉네임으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구독과 좋아요, 예, 영상을 보셨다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